자자, 다들 잘 맞고 잘 싸우고 잘 이겨줬다. 내가 뭐랬어? 나 없이도 너희들끼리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랬지? 이게 다 감독님께서 사 년 동안 이끌어주신 덕분이죠. 앞으로도 계속 대표팀을 맡아주실 거죠? 나야 뭐 딱히 갈 데도 없고 연장을 넘어 귀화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이번 월드컵이 끝나면 계약도 끝나버리는걸? 듣기로는 협회에서 한국 선수 출신의 감독을 고용할 거라던데.
무슨 소립니까? 감독님 덕분에 포르투갈을 잡고 십육 강에 올라갔는데 당연히 연장하셔야죠. 그동안 감독님의 빌드업 축구를 의심해서 죄송했습니다. 명장 중에 명장이시란 걸 진작에 알아채지 못하다니 전 아직 월클이 되려면 한참 멀었나 봅니다.
흥민이 넌 이미 월클이라는 건 몰라? 월클도 가끔 실수할 수 있는 거지 뭐. 아무튼 중국에서도 쫓겨났던 나 벤투를 믿고 사 년이나 기다려주다니 나야말로 정말 고맙다 고마워.
선수들이 감독을 믿지 못하면 팀이 제대로 굴러갈 수 있겠습니까? 누가 뭐래도 감독님의 전술을 믿고 저희들 역시 감독님의 믿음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거죠.
하여간 잘생겨가지고 말도 이쁘게 한다니까. 그나저나 규성이 너 유럽에서 연락 온 데 없나? 지금이 가장 저렴한 순간일 텐데 얼른 얼른 데려가야지.
뭐 한두 군데 연락이 오고 있긴 한데 일단 남은 일정에 집중해야죠. 그리고 저도 저지만 진정한 스타는 강인이지 않습니까? 강인이 너 B클럽에서 연락 온 거 없어? 그 이름이 뭐였더라? 빈살만이던가? 그분한테 디엠이 오긴 했는데 제가 아랍어를 할 줄 몰라서 대회 끝나고 답장하려고요.
이거 이러다가 손흥민 토트넘, 황희찬 울버햄튼, 김민재 맨유, 이강인 뉴캐슬, 조규성 본머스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다 같이 모이는 거 아니야? 어찌됐든 대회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비록 십육 강 상대가 우승 후보 영순위의 브라질이라 해도 공은 둥글고 가능성은 열려있는 법. 오늘처럼만 플레이하면
뭐 오 대 영으로 질 거 한 삼 대 일로 지지 않겠습니까? 아니 히샬리송, 네가 여긴 어떻게? 아이 흥민이 형이랑 제가 어디 보통 사이입니까? 포르투갈을 잡고 십육 강에 올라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축하해드리러 온 겁니다.
나도 왔어 흥민아. 역시 구위 라인 중에 나 다음으로 뛰어난 선수는 손흥민 너인 것 같다.
근데 한국과 브라질이 십육 강에서 맞붙는다는 건 알지? 지금 이렇게 웃고 떠들 시간에 부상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냥 인사만 하러 온 거라니까. 내가 아무리 유리몸이라 해도 인사하다가 부상이 심해지겠냐? 거짓말하지마 새끼야. 우리 전술을 훔치러 온 거 맞지?
흥민이 형에겐 미안하지만 토트넘인지 한국인지 헷갈릴 만큼 매번 똑같은 전술만 쓰고 계신데 뭐 딱히 훔쳐갈 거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뭐 굳이 하나 훔쳐가자면 흥민이 마스크가 좀 탐나긴 해. 십육 강 상대를 눈앞에 두고 한가롭게 마스크 타령이나 하고 있다니 우리 한국을 너무 만만히 보시는 거 아닙니까?
만만히 보다니 일본이 독일과 스페인을 꺾고 사우디가 아르헨티나를 꺾었으며
한국이 포르투갈을 꺾었을 만큼 어느 때보다 이변이 넘치고 있는 이번 월드컵이다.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는 순간 독일과 벨기에를 따라 탈락하는 건 시간 문제일 텐데.
설마 우리가 한국을 만만히 보겠어? 아까 말했듯 오 대 영까지 욕심부리지 말고 적당히 삼 대 일로 이겨준다니까.
그게 만만히 보는 게 아니면 뭐가 만만히 보는 겁니까?
만만히 봤으면 한 칠 대 영까지 노려봤겠지. 이 정도면 많이 양보한 건 몰라?
솔직히 브라질엔 호날두와 브루노보다 훨씬 뛰어난 선수들이 이 군까지 버티고 있다는 건 우리도 알고 있다. 하지만 우리도 우리가 이렇게까지 잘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거든. 브라질을 잡고 팔 강까지 올라간다면 이번 월드컵의 진정한 주인공은 우리 한국이지 않겠냐?
그래 그래 그렇게 나와야 빤스 유튜브의 주인공이자 내 친구 손흥민이지. 뭐 나라고 적당히 봐줄 생각은 없으니까 어디 한번 들어와 보라고. 브라질이 어째서 세계 최강인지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
그래가지고 둘 다 갔냐?
히샬리송이 몇 번 뒤돌아봤지만 여분의 마스크를 찾지 못한 채 돌아갔습니다.
휴, 자식들 월드 클래스 아니랄까봐 포스가 뭐 저렇게 후덜덜해. 아무리 나라도 저것들은 볼 때마다 긴장된다니까.
확실히 브라질이라면 흥민이 형도 긴장하실 만큼 최악의 상대이긴 하죠. 그래도 필승법은 따로 준비해 놓으셨겠죠?
어디 포르투갈이라면 모를까 브라질한테 필승법이 어딨겠냐? 뭐라고요? 아이, 저희는 모두 흥민이 형만 믿고 있었다고요? 나를 믿을 게 아니라 너희들을 믿어야지. 오늘처럼만 한다면 혹시 또 모르는 거 아니겠어? 굳이 필승법을 찾으려면 나 자신을 이백 퍼센트 믿는 거라고 할 수 있지. 뭐 좋습니다. 솔직히 에데르송이나 알리송을 상대로 헤더를 꽂아 넣으면 다른 리그 건너뛰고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 역시 카세미로와 프레드를 이겨내고 패스에 성공한다면 빅클럽들이 서로 데려가겠다고 난리지 않겠습니까?
히샬리송, 비니시우스, 하피냐, 네이마르 등등 수많은 월클들을 한 경기에서 막아낸다면 제 몸값은 두 배로 올라갈 테고, 브라질 수비를 상대로 황소 같은 돌파를 보여준다면 울버햄튼의 주전 윙포워드는 저 황희찬의 차지가 될 테죠.
그래 그래 해보지 않고선 모르는 법. 세계 최강 브라질이야말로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하기엔 최고의 상대 아니겠냐? 어디 한번 이번의 주인공을 넘어 팔 강의 주인공이 돼보자고!